안녕하세요. 쥴리 타로 명리 쥴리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싱글분들을 위한 연애운 볼 건데요. 이 영상은 천칭자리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양력 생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태양력이죠. 천칭자리 기간에 생일이신 분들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 기준점은 상승궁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준점을 두 가지로만 정해놓고 리딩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기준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질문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일일이 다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서 좀, 좀 더 단순화시켜서 리딩을 하려고 합니다. 네, 기준점은 여러분의 양력 생일 기준으로 먼저 들어보시고, 그리고 상승궁 추천드립니다. 제너럴 리딩입니다. 모든 부분이 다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맞는 부분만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사실 지금 목 상태가 너무 좋지가 않아서, 어, 약간 매끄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천칭자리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천칭. 바닥카드는 Great Fortune이네요. 네. 천칭자리. 사실 이 카드를 뽑았는데 바닥카드가 소울메이트 카드였어요. 그래서, 어, 좀 의미가 있는, 네, 의미가 있는 카드라는 느낌이 좀 확 와닿아서 같이 두고 리딩을 하려고 합니다. 천칭자리 분들 지금 운세를 좀 보면요. 천칭자리 분들이 만나게 되실 분, 과거에 인연이 있던 사람이든 없던 사람이든 새로운 뉴페이스든 어쨌든 간에 여러분이 아예 모르는 사람은 아니라고 해요. 친구든 아니면 여러분의 대학 동기, 아니면 고등학교 동창, 아니면 회사 입사 동기, 아니면 동기가 아니라면 여러분의 회사라고 하는 그 틀 안에 같이 있는 사람, 나랑 동호회 활동을 같이 하는 사람인데 별로 친하진 않지만 안면에 있는 사람, 이런 분이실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확실한 것은 여러분이 완전히 모르는 사람은 아니다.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속해 있는 집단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새롭게 들어오실 분이든 아니면 재회하실 분이시든 상대방 분이 물고기 자리실 수도 있겠어요. 사실은 이 카드가, 어, 제가 뽑았던 카드였고 바닥 카드가 소울메이트 카드여서 같이 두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기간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지금 이 리딩을 시청하시는 이 시점, 일월 초죠. 네, 이 시점부터 삼 개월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삼 개월 안에 여러분 인생에 누군가가 들어온다라고 해요. 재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재회가 아니라면 여러분 내면에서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연애는 하고 싶지 않다. 아, 너무 시달렸기 때문에 나는 연애는 내 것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하셨던 분들, 마음 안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감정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을 것이다. 카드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소울메이트라는 것. 여러분 지금 마음의 문을 지금 닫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천칭자리 분들. 근데 마음의 문을 닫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펭귄 한, 아, 한 마리가 열쇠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심장에, 어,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뜻인 거죠. 재회를 하시게 되든 아니면 새로운 뉴페이스를 만나시든 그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이 눈 녹듯이 녹으면서 마음의 문이 열릴 것이다. 카드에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고기 자리의 특징 중에 하나가 굉장히 이상적인 아이디어 혹은 이상적인 것을 추구하는 그런 별자리예요. 그리고 무언가를 생각하는 대로 눈앞에서 결과치를, 어, 이루어지게끔 할 수 있는 별자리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물고기 자리인 분들은 의도적으로라도 좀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는 노력이 필요하시거든요. 왜냐하면 물고기 자리가 그 별자리 열두 개 조디악 사인 중에서 가장 마지막이고요. 올드 소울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별자리 중에서 물고기 자리가 강하게 드러나시는 분들은 어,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 있죠. 이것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펼쳐져 있게 돼요. 그래서 부정적인 말을 자꾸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 결과치가 자꾸 눈앞에서 벌어지거든요. 이게 가장 잘 되는 별자리가 물고기 자리예요. 근데 여러분에게 삼 개월 동안 이것이 들어왔다라는 것. 그, 그 얘기는 여러분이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당기면 긍정의 결과가 나올 것이고, 부정의 결과를 끌어당긴다면 여러분 앞에 부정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천칭자리 분들이 그동안 좀 힘든 연애를 하시긴 하셨지만 다음 연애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긴 하잖아요. 상대방이 너무 여러분을 시달리게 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즉 긍정적인 생각을 하셔야 좋은 결과가 여러분에게 찾아온다. 그 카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 삼 개월 동안은 여러분의 어떤 촉, 이런 감 있잖아요. 육감, 영감 이런 게 굉장히 발달하실 것이다. 이 사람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는, 여러분 영혼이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찾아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여러분 인생에 어떤 인물이 들어오는가? 네, 좀 보겠습니다. 과거. 아, 진짜 너무, 너무 아픈 엔딩을 하셨어요. 네. 천칭자리 과거였고요. 자, 현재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카드들은 미래입니다. 바닥 카드는 Magician. 자, <clears throat> 천칭자리 분들 과거에 굉장히 뼈아픈 엔딩이 있었고 그 엔딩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여러분의 마음에 어찌 보면 좀 여러분 입장에서는 좀 비수가 꽂힌 상황이죠. 근데 삼이라는 숫자가 반복해서 등장하는 걸 보면 천칭자리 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은 삼각관계 때문에 좀 고통받으신 분들도 계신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아, 그래서 여러분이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으셨다. 근데 여러분이 마음을 많이 줬기 때문에 또 그 사람이 한 번씩은 생각이 좀 나셨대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왜 그랬을까부터 해서 아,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좀 결과가 달라졌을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시다가 하시다가 최근 과거에 아, 맘 정리하자. 이제는 더 이상 이 사람 생각하고 싶지 않다. 이 에너지는 아마도 토성과 목성이 물병자리를 이동하게 되면서 여러분에게 힘든, 어, 힘든 숙제 같은 미션을 주었던 그런 에너지가 있었는데 그 에너지가 거치면서 깨끗하게 좀 정리되는 그런 에너지가 좀 찾아오거든요. 왔어요, 이미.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감정 정리를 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됐다. 그런데요, 여러분은 지금 현재 일적으로 좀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이 뭔가 고민하고 있는 게 있다라고 하거든요. 뭔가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어, 결정 내리는 것을 좀 거부하고 있다. 그러니까 보기 싫은 거죠. 근데 왜 보기 싫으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카드를 좀 뽑아보면서 알아볼게요. 열심히 여러분은 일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일을 좀 열심히 하실 것 같아요. 좀 커리어적으로 좀 더 집중하실 것 같고, 그리고 연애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회의적인 모습이거든요. 여러분 커리어라든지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어, 에너지를 좀 쏟, 쏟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경제가 많이 휘청휘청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많이 휘청휘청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애가 대수냐, 일단 먹고 살아, 살아야 한다. 일단 살아남아야지 연애고 뭐고 할 거 아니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 보면 현명한 생각이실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내가 연애를 해서 에너지 소모, 지금 여기 에너지 소모 엄청났거든요. 이 에-, 엄청난 이 에너지 소모를 또 겪어? 아, 그건 아니지. 아, 일단 커리어와 나의 삶을 다시 조금 안정적인 것을 가져가자. 누가 들어온다 한들 내가 지금 더 나를 위한 것이 일단은 내 일과 내 삶의 안정이다. 그러니까 안정이라는 것이 금전적인 안정도 있지만 여러분의 심리적인 안정도 되죠. 우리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생활하는 것이 안정적인 상황에서 봤을 때는 지루해 보일 수 있겠지만 소용돌이 같은 삶을 보내고 난 다음에는 그 삶이 생, 상, 생각보다 그리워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약간 지금 변화를 별로 원하지 않는 부분이 좀 커 보입니다. 자, 그러면 좀 다른 타로 카드로 여러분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의 솔로 연애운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그 좀 painful ending? 그 엔딩을 통해서 여러분 아플 만큼 아팠고 이제는 열 트럭 갖다 줘도 안 쳐다보고 싶다, 이런 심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좋다는 남자 다 데리고 와봐, 내가 거들떠나 보나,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는 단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입장에서 좀 변화 에너지가 찾아온다라고 하거든요. 어떤 변화인지 좀 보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찾아오나요? 이렇게 누가 소개팅 할래? 이렇게 얘기해도 아, 됐어. 아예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연애하고 싶지 않고 아, 그냥 나 혼자 좀 쉬고 싶어. 난 이제 좀 편해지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데 어떤 변화가 찾아오나요? 내 마음 안에서 어, 태양을 확인하게 되는 순간이 있, 있겠다. 어, 그 마음 안에서 아, 내 안에도 빛이 있구나. 제가 말씀드렸죠. 이 빛이 지금 내리쬐고 있죠. 내 안에 아, 나도 그래도 사람이구나. 감정이라는 것이 아직 살아있구나. 이걸 확인하게 되는 순간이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어, 몇몇 분들은 이미 과거 인연으로부터 연락이 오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안 오신 분들은 아마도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마음 상태가 아, 조금 연애를 다음 사람, 좀 더 새로운 사람 좀 만나보고 싶다. 이렇게 좀 마음의 변화가 오신 분들도 계실 걸로 보여져요. 자, Two of Swords, 현재로 가보겠습니다.
아, 만약에 천칭자리 여성분들 중에서 여러분 인생에 누군가가 아직 들어오지 않았다면 제가 곧 들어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굉장히 좀 과거의 에너지일 수도 있겠어요. 아, 과거의 에너지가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싶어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어, 과거 인연, 네, 굉장히 좀 냉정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 보여요. 굉장히 좀 차갑고, 근데 좀 능력이 있, 있으면서 자기 소리를 좀 하는데 그 자기 소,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게 남한테 좀 비수꽂는 말을 많이 하셨던 분이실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그분과의 엔딩, 그리고 또 고민하는 상황이 무엇이냐 라고 했더니 어, Hangman, 무슨 뜻인가요? Three of Cups. 여러분이 이 사람과의 감정 정리를 하려는 노력은 하시지만 지금 두 가지 시나리오인 것 같아요. 지금 과거의 인연으로부터 미안했어, 어, 나 미안해, 나 다시 받아줄래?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시나리오라면 그 사람을 끝내고 싶은 거죠. 끝내고 싶기도 하고 재회를 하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이 지금 공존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지금 만약에 재회가 들어오지 않은 상태라면 이, 사, 이 상황에서 들어올 걸로 보여져요. 그러면서 여러분은 재회를 할 것이냐, 그러니까 좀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아니면 끝낼까? 이 둘 중에 좀 고민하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제가 천칭자리 분들 리딩을 했을 때 관계운 봤을 때 재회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다라고 했는데 이미 좀 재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 보여요. 자, 삼 번 펜타클 카드 무슨 의미인가? 여러분은 좀 일적인 부분, 현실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겠다. 어, 나는 아, 일단 쳐다보고 싶지는 않아. 나는 이 관계성에 대해서 별로 에너지 쏟고 싶지가 않다. 나는 나의 커리어를 위해서 나는 지금 앞으로 발전해 나가야 될 사람이고, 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어, 일적으로 협력을 해서 내가 회사라든지 일적으로 내 능력치를 이쪽에 더 쏟아 부을 거야. 그러면서 내 능력을 인정받을 거야. 왜냐면 난 능력이 되는 사람이고 나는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거든. 이제 나, 이, 그러면서 이, 이 사람 과거 인연에 대해서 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느낌도 좀 강하게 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어딜 바라보고 있느냐라고 했더니 Ten of Cups.
이 과거의 인연과 별개로 여러분이 좀 자리를 잡고 안정적인 상황으로 좀 끌어가서, 끌어가서 Ten of Cups, 나는 좀 나를 위한 행복함을 추구할 것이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계획을 좀 많이 세우는 모습이에요. 과거의 인연을 그리워한다기보다는 이렇게 나에게 좀 아픈 시간을 줬던 사람이고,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좀 시달리면요, 사람 쳐다보고 싶어지지가 않잖아요. 지금 약간 여러분이 최근 과거까지는 좀 그러셨다라고 하거든요. 이제 겨우 여러분의 삶이 좀 안정기로 좀 접어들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위한, 여러분만의 행복을 향해서 좀 가고 있다. 지금 카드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미래로 가볼게요. 네, 금전적인 안정감, 그리고 여러분이 추구하는 것을 만약에 과거의 인연이 생각이 바뀌어서 완전 스위치돼서 여러분의 어떤 상황, 여러분이 바라는 안정적인 것, 균형 잡힌 삶, 감정적으로 막 up down이 심해서 사람을 들들들 볶는 사람이 아니고 이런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어, 받아줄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지금 십 번, 십 번이 나왔어요. 둘 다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만족감, 금전적인 안정감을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금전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할 것이다. 네. 그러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능력치를 인정받겠죠. 어찌 보면 여러분은 좀 과거의 인연보다는 여러분 앞으로 미래를 좀 보시는데요. 미래를 위해서 좀 투자를 하는 모습이 좀 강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커리어를 위해서 좀 투자하는 모습이 강해요. 그리고 천칭자리 분들 중에서 어, 약간 이 단계가 이 카드의 좀 메시지와 좀 닮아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천칭자리 분들 중에서 가까운 미래에 어, 횡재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돈 쪽으로 좀 수입이 생기거나 아니면 뭔가가 값이 올라가게 되는 뭐 이런 좀 횡재수, 아, 엄청난 행운에 대한 카드가 나왔, 나왔잖아요. 근데 그 단계가 여기로 보여져요. 예. 그러면서 Hermit, 무슨 의미인가요? Hermit. 네. 일단 연애인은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강하시다라고 하고요. 연애인은 쉬고 싶고 나를 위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알아보겠다. 음, 네. 그러면서 다음 카드는 아까 제가 일을 열심히 하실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같은 의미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천칭자리 분들은 어, 사실 심리적인 요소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여러분만의 시간이 필요해 보이거든요. 여러분만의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이고 어찌 보면 힐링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로부터 너무 많이 휘둘리고 나면 우리가 정신적으로 좀 피폐해지잖아요. 에너지 뱀파이어처럼 내 에너지 다 이렇게 뽑아먹고 간 것 같은 느낌이 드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러면 에너지가 생기느냐. 여러분만을 위한 시간이 가지셔야죠. 누군가를 만나서 아무래도 친구라도 만나면 서로 좀 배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맞춰줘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나만의 시간을 갖게 된다. 이 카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소울메이트에 대해서 좀 카드를 좀 뽑아볼게요. 이 카드들을 옆으로 좀 옮기고요. 자, 소울메이트 무슨 의미이냐 카드를 좀 뽑아보겠습니다. 네, 그냥 말 그대로 소울메이트 <laughs> 카드가 나오네요. 어, 소울메이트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다. 네, 저스티스. 그리고 여러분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칭자리의 카드, 스트렝스. 혹시 상대방 분이 과거의 인연이 혹시 사자자리이신가요? 어, 천칭자리 분들 지금 여러분 과거의 인연이 만약에 다시 들어오는 경우라면 여러분이 좀 많은 생각 끝에 결정을 내리게 되실 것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만만한 사람은 아니었다라고 하거든요. 이미 아, 어, painful ending에서 보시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과거의 어떤 이 인연과의 연결성에 대해서는 느끼고는 있지만 여러분이 좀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 카드에서는 시-, 어, 저울보다는 여러분이 저울일 천칭자리의 그 별자리 모습이 저울을 이렇게 공평하게 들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 카드에서는 특별히 좀 칼을 빼들었습니다. 이 얘기는 정의를 구현하겠다는 거죠. 그분과의 관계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 아니다 싶으면 잘라내시는 거고 좀 더 기회를 준다라고 한다면 좀 더 생각해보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깊은 고뇌의 시간을 갖게 되는 그런 순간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요. 지금 과거의 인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뉴 페이스에 대해서 좀 답을 주세요 라고 하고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New face. 어, 위에다 같이 그냥 덮을게요. Wheel of Fortune, 음, The Moon, The Moon, Two of the Pentacles. 바닥카드는 음, 지금 여러분 인생에 누군가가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이냐, 어떻게 카드는 설명할 것이냐. 네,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 좀 물어보면서 카드를 뽑아봤는데요. 변화가 갑작스럽게 변화하게 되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변화의 에너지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전혀 이런 사람이 여러분 인생에 들어오는지 모르실 거예요. 근데 어? 눈 떠보니까 이 사람이 내 인생에 들어와서 어떤 선택이 나를 위한 거지? 이러면서 조금 이리저리 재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아마도 이 재는다라는 것이 어떤 분들은 과거의 인연이 여러분 인생에 들어온 상태에서 이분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사람 가고 나면 또 어떤 사람이 또 들어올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아, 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나한테 맞는 거야. 갑자기 한꺼번에 두 사람이 몰리면 여러분 입장에서 조금 으, 뭐 어떤 상황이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겠다. 네. 그래서 어, 로맨스 엔젤 카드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이 일단 여기까지 본 것이 삼 개월 동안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선 연애가 시작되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 지금 제가 추가로 뽑은 카드들의 내용은 삼 개월 안에 여러분에게 들어와 있는 에너지와 연결돼서 그 다음 달로 넘어가는 모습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로맨스 엔젤 카드 좀 보겠습니다. 천칭자리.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떤, 음, 조언을 주는지. 여러분이 만약에 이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느끼게 될 그 사랑의 감정, 그거 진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귀차니즘 때문에, 아, 사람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한 장 더 보겠습니다. 네, 재회 원하지 않는 분들은 Release your ex, 과거를 잊으세요라고 합니다. 근데 과거를 잊으세요라는 것이 사람에 대한 말일 수도 있고요. 재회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당신의 에너지를 이렇게 좀 클리어하게 좀 청소하세요라고 하거든요. 이 얘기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부정적인 에너지 있잖아요. 아유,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아유, 다, 다 나한테 상처 줄 사람들인데 뭐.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좀 버리라는 생각으로 받아들이셔도 돼요.
마음의 문을 열어라. 네, 제가 마음의 문을 닫고 계실 것이다 라고 아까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마음의 문을 열어라. 당신의 소울메이트는 여러분의, 어, 그 일반적인 타입, 여러분의 생각하는 그 이상형과 좀 다른 모습이다 라고 합니다. 소울메이트가 들어오긴 들어온다 라고 했잖아요, 제가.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좀 마-, 어, 여러분이 생각했던 기준하고 좀 다른 사람일 수 있겠대요. 그래서 평소 여러분이 좀 꽂혔었던 사람하고는 좀 다른 부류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상치 못하게 들어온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갑작스럽게 들어오는데 열어야지 이 사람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생각하셨던 이상형이 아니더라도 오, 오히려 지내다 보니까 어? 이런 매력도 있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인연인 걸로 보여집니다. 천칭자리 지금 싱글이신 분들 마음이 많이 힘드신 것 같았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좀 그것을 극복하시고 좋은 에너지로 가시는 방향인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안도가 되네요. 네, 여러분 이제 좀 힐링 시간을 좀 가지시면서, 어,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네, 그런 힐링 시간을 좀 가지시면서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를 좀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행복한 연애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일월에도, 어, 행복한 한 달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